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여러분들과 리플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하루에 3번 열심히 점심, 저녁, 새벽 시간대 다 얘기하고 있고요. 원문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얘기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리플이 지금 제일 궁금한 게 뭘까요? 아니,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한 게 뭐예요? 지긋지긋하지만 SEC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다 자, 오랜만에 참 settlement 여기 나와 있네. <laughs> 그렇죠? 이게 뭐죠? 합의. 지금 승소를 하거나 패소를 하거나 언젠가는 결정이 되어져야 되는데 가장 큰 문제가 뭐예요? 승소와 패소를 나눴을 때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여러분들? 뭘 것 같아요? 시간입니다, 시간. 승소가 나오고 패소가 나오고 언젠가 나오겠죠. 근데 이게 또 2년 뒤, 3년 뒤면 어떻게 할 건데? 견디겠습니까? 못 견뎌요. 저는 못 견디겠어요, 솔직히. 3년 기다렸거든요, 지금. 그러면 결국에 빠른 시간 내에 뭔가 해야 하려면 왜 해야 됩니까? 지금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지금 폭발하고 있잖아요. 뭐 비트코인만 폭발하고 있습니까? 여기 이더도 한번 집어넣어볼까? ETH. 이더는 더 난리예요. 난 이더가 이렇게 많이 올라간 적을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40%짜리가 올라갈 게 이더입니까? 지금 무슨 장이다? 누가 봐도 완벽한 불장이에요. 이거를 즐겨줘야 돼요. 무슨 얘기예요? 단타 치셔야 됩니다. 다른 알트코인 가지고 지금 그런 시장이라는 거예요. 일주일이나 얼마? 3, 40%막 나온다니까요, 지금. 아, 이더도 3, 40%가 나오는데 비트도 지금 3, 40% 나오는데 안 나오는 게 이상하겠죠. 그래서 영상 후반에 또 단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거 내용들도 다 공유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작은 선물 감사의 마음 담아서 드리고 본격적으로 영상 쭉 진행해보죠. 자, 제 영상 또 많이들 시청해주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를 드릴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스타벅스 쿠폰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스타벅스 드시라고요. VIP 쿠폰을 제가 드립니다. VIP 쿠폰이 뭐냐면 이렇게 스타벅스 매장에 가면 정말 많은 커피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어휴, 정말 맛있겠죠. 이런 것들 그냥 사용하시면 되세요. 아무거나 사이즈도 상관없어요. 그게 바로 VIP 쿠폰이거든요. 예, 이 쿠폰을 다 드리겠다는 겁니다. 왜 드릴까요? <laughs> 감사의 마음을 드려서 드린 거고요. 대신 구독, 좋아요, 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VIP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010-2429-5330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스타벅스 VIP 쿠폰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SEC가 합의를 지금 곧 나올 거라고 지금 우리의 디톤 변호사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합의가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래야 합의를 해야 빠르게 결정이 될 거고, 그래야 지금 앞서 이야기 드렸던 그런 불장을 또 즐길 수 있을 거고, 그래야 뭡니까? 우리가 또 ETF 승진까지 하면서 10달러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XRP 변호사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크라켄 이야기를 할 겁니다. 크라켄은 어떻게 됐죠? 합의했잖아요. 크라켄의 합의 내용이 뭡니까? 벌금 딱 맞아요. 벌금. 크라켄. 벌금 내고 너희의 그 SEC가 발목 잡았던 크라켄에 대한 문제점을 해결해줬다는 거예요. 벌금으로 끝냈다는 거예요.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리플한테는 속상한 얘기지만 그냥 벌금 내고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깔끔하게. 그럼 SEC도 명분도 쓰고, 그쵸? 어차피 명분은 뭐예요? 니네가 잘못했으니까 벌금 낸 거잖아요. 그럼 리플 입장은 뭡니까? 그동안 지긋지긋하게 잡았었던 SEC와에 대한 법적 소송이 마무리가 되면서 ETF가 가능하다니까요. 또 하나 뭐 IPO도 돼요. IPO도. 2단계 돼야지 XRP가 10달러 가는 거 아니겠어요? 빠르게 빠르게 여기 좀 됐으면 좋겠고, 둘 사이에 어떤 화해 가능성 충분히 있다. 그래서 이런 둘 사이에 대한 합의 부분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이 합의를 통한 ETF가 2024년도 2025년도에 등장할 예정이고, 게다가 리플에 대한 IPO까지 2025년도 안에 또 발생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굉장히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급하게 이더리움이 올라가는 것처럼 빠르게 시간이 움직이고 있다. 무슨 얘기냐? 돈 버는 시간이 지금 빠르게 지나가고 있다는 거야. 돈 버는 시간들이. 이러한 시간들을 우리가 제대로 못 잡아놓으면요, 언제 돈 벌 겁니까? 물론 리플, XRP 10달러 가는 거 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2024년도 늦어도 2025년도 안에는요. 여기서 말하는 2025년도는 초를 얘기하는 거예요. 초를. 왜? ETF의 일정, 지난 저녁 영상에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자, XRP에 대해서 믿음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데 너무 아쉽다는 거예요. 왜? 지금 급등 나오고 단타 나와가지고 일주일 내에 막 40, 50%씩 올라가는 그런 코인들을 놓치고 있다는 게 가장 안타까울 뿐입니다. 지금은 뭐 하는 시간? 단타 매매하는 시간. 그래서 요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조금 들여다볼게요. 자, 첫 번째 볼게요. 저희가 직접 매매한 종목이고 셀로입니다. 셀로. 셀로. 자, 화면은 셀로 KRW 업비트 4시간 봉으로 지금 저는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업비트 기준으로 이렇게 화면 녹색으로 이렇게 검정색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뭐 TradingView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저는 이제 트레이딩 오래 하다 보니까 TradingView가 조금 익숙하기 때문에 그래도 뭐 업비트 지금 보고 있어요. 같이 뭐 저 똑같이 화면 같습니다. 자, 언제 드렸냐면 이 노란색 버튼 보이세요? 이거? 얘는 딱 봐도 뭐겠습니까? 매수 자리, 매수 자리. 얘는 뭐겠습니까? 이게 파란색 요거는 딱 봐도 매도 자리가 되겠죠. 그럼 매수와 매도를 어떻게 접하냐 이거예요. 접하는 방법도 말씀드릴게요. 자, 봐보세요. 2024년도 1월 23일입니다. 1월 23일 날 제가 타점을 여러분들께 드렸어요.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보자. 얼마에 드렸냐면 쭉 저점 기준 822원 인근 가격대라고. 무슨 소리냐고요? 오른쪽 문자 한번 봐보세요. 보이시죠? 822원 인근 가격대 제가 매수하시라고 문자를 딱 띄워놨잖아요. 이렇게. 이게 무슨 얘기예요? 저는 그냥 제가 트레이더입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저점과 고점을 그냥 매수 매도하는 것을 좋아해요. 셀러가 갖고 있는 이 코인에 대한 가치는 솔직히 중요하지 않다. 그냥 저점과 고점을 해가지고요. 단기간에 수익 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저도 역시 매매를 많이 하죠. 그래서 그냥 매매하는 걸요. 문자를 보냅니다. 이렇게 문자. 자, 저는요. 1월 23일 17시에 822원 가격대 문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매매를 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나서 그냥 문자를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단체 문자를. 자, 보이시죠? 자, 그리고 또 그러면 매도는 어떻게 됐냐? 2월 25일 날 17시경에 일요일이죠.
1339원 가격대, 인근 가격대 우리 정리합시다. 자, 오른쪽 문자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냥 단체 문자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게 아닙니다. 단체 문자에 그냥 보내달라고 신청해 주시면 제가 그냥 보내는 거예요. 누군지 솔직히 모릅니다. 예, 그냥 보내드리는 겁니다. 단 제가 매수하는 타점은 똑같습니다. 하나 더 예를 들어볼까요? 아, 이렇게 바닥을 잡고 상승을 잡아서 한 달 정도는 걸렸지만 62%의 수익을 셀로를 통해서 또 가져갔다. 하나 더 말씀드리죠. 더 그래프입니다. 더 그레이, 더 그래프. 최근에 이 역시 마찬가지 23일날 17시에 제가 문자 오른쪽 보이시죠? 192원대 제가 인근 가격대 매수하자고 말씀드렸어요. 오늘도 100% 대박 수익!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나서 역시 파랑색으로 25일 어제죠, 어제. 예, 일요일날 아침 일찍 더 그래프 400원 정도에 매도합시다. 예, 400원 인근 가격대 매도합시다. 오른쪽 문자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냥 단체 문자로 제가 보내드린다. 그러면 자, 보십시오. 얘는 또 얼마를 나타냈냐. 기간도 굉장히 중요해요. 보시다시피 한 달 정도 걸렸고요. 이 친구 111.60, 112.60, 1000만 원을 만약에 매매를 했다면 2200만 원 가까이 수익이 난 겁니다. 뭐를 통해서? 예, 제 그냥 단순한 문자 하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시지 안 하시지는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단 제가 매매하고 있는 타점은 그대로 다 공유를 하겠다. 자, 그래서 이 타점을 내가 단체 문자를 해서 받고 싶다면은 화면에 보이시는 010-2429-5330 제 개인 번호예요. 거기다가 뭐라고? 단타. 예, 왜? 바닥 잡고 그냥 올라가는 게 단타잖아요. 빠르게 단타 잡고 싶으신 분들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 그래프, 셀로 이것뿐이겠습니까? 많은 코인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뭐 이런 퀀텀 같은 것도 보세요. 바닥 잡아가지고 빠르게 30% 수익 난 거. 이런 종목들이 지금 너무나 많기 때문에 함께 큰 수익 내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예, 공장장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죠. 감사합니다.